어르신 오늘 수업할 거는 여기 보시면 영어로도 쓰여 있고 여기에 부채꼴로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돼 있죠?
Happy New Year.
이거는 어, 맞아요. Happy New Year 영어로 써놔 있어요. 근데 요거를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예쁘게 색칠하시고 나중에는 요거를 가위로 자를 거예요. 자르고 나면은 무슨 모양이 나오는지 어르신들 한 구경해봐요. 어르신들 하시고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어르신들.
네.
한 장씩 나눠드릴게요.
여러 가지 색깔로 한 가지.
요거는
어, 요거는 이따가 다른 색깔로 칠해보고. 어, 여기 아가야들 칠하고 한번 칠해보세요. 예, 거기에 다른 색깔. 어르신이 이렇게 보시고 좋아하는 색깔로 여러 가지 색 다 사용하셔갖고 칠해보세요. 어르신은 잘하시잖아. 예.
한 가지 색 말고 여러 가지.
여기 있네. 이거 할까요?
음, 여러 가지 색깔도 되고 저 끝에도 칠해보시고.
불쌍한데.
음, 여기 빨간색인데 밑에 끝에도 이렇게 잠깐 칠해보시면. 네. 음, 칠해보시면.
오, 잘하시네요.
좀 어르신은 잘하십니다. 응? 어, 예쁘게 잘하시네.
순이 어르신 하는가 봐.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어째 저렇게 여러 가지 색으로 하셔갖고. 억수 잘하시죠?
음, 빨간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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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했어요? 나나니. 잘하시네요. 그 소리도 한번 해봐요.
어르신. 자, 좀 어르신 이거 봐봐요. 요거는, 요거는 맞죠? 이따가 이 어르신들 그림이 좀 다르게 변신할 거예요. 이따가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쁘게 그려보세요. 됐어요. 잘했어요, 어르신. 또 이, 이, 이 사람도, 이, 이 아가야도 옷 입혀보세요. 예.
이게 내 발에 보인다.
바탕 흰색이 안 보이도록, 흰 게 안 보이도록 한번 칠해보세요.
어르신 그리고 또 어르신이 요 색깔 다 하셨다 그러면 다른 색깔로도 이렇게 한번 칠해보셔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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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말고 초록색, 초록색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
이게 한 가지 색깔 했는 것보다 여러 가지 색깔 했을 때가 더 예쁘잖아요, 어르신.
나 해놓은 거 그냥 먹어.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아이고, 잘하시네.
음. 어, 나중에 그래서
벌벌 떨리지는 못한다.
자, 밑에 바지도 입히세요.
선생님 요가 몇
바지도 입히시고. 어, 요, 요, 요 바지, 요거 바지네요.
같아요, 어르신.
바지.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보시면 되고요.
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손이 떨려요. 내려와요, 어르신. 손이.
젤리 온 게 아니고.
열심히 하시네. 아이고, 정말 열심히 아주 열심히 하시네요. 많이 하시면 돼요. 하세요. 어르신 요, 요 바지, 요 바지 입히세요. 아가야가 웃두리만 입고 나가면 춥겠지요. 바지도 입혀야지.
내가 더워 눈물 나. 네?
천천히, 천천히 꼼꼼하게, 천천히 꼼꼼하게 하세요. 천천히 꼼꼼하게 해보세요. 자, 예. 가위를 가지고 요 까만 선 있죠? 예. 까만 선 요 끝을 싹 예쁘게 한번 잘라 보세요.
아이고 머니야.
네, 돌아가면서 한번 잘라보세요.
아,
어느 선을 잘라드릴까요?
머리 아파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래
어르신 요거 잘라보세요.
아이고.
까만 선을
음.
자르셔야 돼요.
이거 해봐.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하시겠지?
해보실 수 있죠?
요거 하시겠지?
안 하실 거예요? 자, 해보세요.
어르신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
여기 제가 해드렸죠.
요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요 정도는 했고 여기서부터 어르신 해보세요.
요, 요, 요 끝으로 가셔갖고 자르세요.
아, 네, 눈이 잘 안 보여요.
예, 예.
아니요, 거기는 두고요.
어르신, 어르신, 요거로 가위로 한번 잘라보세요.
어르신 여기서 이렇게 자르시. 네, 맞아요.
요렇게. 요렇게 가위로 자르면 허리 아픈 게 좀 잊어져요.
아이고, 잘하시네.
이렇게 잘라보세요.
응, 응, 잘하셔요.
자, 예, 잘하셨어요.
너무 안쪽으로 자르지 선 따라.
요걸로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아이고 머리야.
음, 손 따라가 한번 잘라보세요. 손가락 딱 말고.
손을 요거를 이렇게 짚고
용태 어르신, 다른 어우, 잘하시네요. 예. 예, 요 부분도 마저 잘라야 됩니다. 어르신, 요렇게 하실 거죠?
세게 해도 돼. 세게 눌려야 잘 잘려. 예.
나는 저
일자로 하는 거야.
한번 손이 좀 더
다 자르셨어요? 그럼 요거를 요, 요게 두 줄이잖아요, 그죠?
그거 찍으려고 또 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요렇게 접어보세요. 손 따라가. 다 자르셨어요. 어, 여기 있네요. 다 잘라.
오, 잘 어울리시네, 어르신. 요거 이렇게 해서 우리 정태 어르신은 이게 이게 다 안 했습니다. 그러면 선 따라 다
이렇게 자르시고 난 다음에 요 끝이 요거 조금 튀어나온 게 있죠? 요거를 이렇게 반 접어요. 이렇게 접으시면은 요거를 이렇게 땡그리 이렇게 땡글하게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꽃갈이 돼요, 어르신. 이런 꽃갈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기다가 풀칠을 딱 해갖고 요렇게 뺑 돌려가 요렇게 붙여보세요.
아, 걸려.
그러면은 꽃갈 모자가 됩니다, 어르신.
꽃갈 모자네. 꽃갈 모자네.
예. 자, 어르신 풀 안 붙였을 때 요렇게 돌려보세요.
세일 때,
붙어지나 안 붙어지나.
세일 때 쓰는 그 꽃갈 모자네.
예. 풀 붙이기 전에 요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어르신들. 그렇지요, 맞아요.
어, 뒤집어 놓고, 뒤집어 딱 놓고, 이렇게 접었잖아요, 어르신. 요래 놓고, 자, 여기다가 풀칠을 딱 해갖고, 여기다가 풀칠을 하시면 돼요.
이게 풀칠은 일단
아, 하나만, 하나만. 여기다가 풀칠을 딱 해갖고. 자, 어르신이 풀칠 해보세요.
네.
나, 나 그만 주는 게. 아, 드릴게요. 풀칠 다 하신 분 풀 열어드릴게요.
똑바로 됐다.
이야기를 잘 안 들으셨대.
풀칠하는 곳에 잘라서요. 어쩔 수 없이 풀칠을 아, 그 거기 테이프 붙였어요. 수습해놨어요.
고맙습니다.
음.
어르신들, 어르신들 본인 모습은 볼 수가 없으니까 옆에 어르신들 이쁜가 안 이쁜가 한번 보세요.
어.
옆에 어르신들 한번 보세요.
어.
옆에 어르신, 어르신들 아까 색깔이
하나가 돼가 있어가지고.
응. 이야, 벌써 색깔이 지네, 그죠?
어르신들 이거 보세요. 이거는 하얀색으로 해놨더니 하얀색으로 해놨더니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떨어진다.
보기 좋지요? 동그랗지요?
어.
이제 요거를 어르신들 전부 머리에, 요거는 어디에 쓰는 거겠지, 어르신?
여기.
머리에, 머리에 한번 써보세요.
응.
어르신, 어르신, 머리에 이렇게 딱 올려보세요. <laughs> 예. 아니, 어르신 머리에. 안 떨어지게, 옛날에 어르신들 물동이 이고 안 떨어지게 하듯이 이렇게 딱 어, 머리에 써보세요.
응.
윤수 어르신 머리에 써보세요.
어. 어. 어.
머리에.
어.
어르신 저 좀 봐주세요.
어르신 이렇게 다른 어르신처럼 머리에 써보세요.
음.
자, 머리에 써보세요.
어?
머리 이거 어때? 올라가 있네.
진짜야.
어르신들, 자, 어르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머리, 어르신도 머리에 한번 써보세요.
여기, 여기 봐.
어, 모자가 되네, 급한게.
자꾸 물 찍네.
어...
맞다, 맞다.
흰색이 이뻐요? 요게 예뻐요? 요쪽이 이쁘죠?
여기가 이쁘지?
예, 어르신들이 색칠을 예쁘게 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탄생을 했어요, 어르신들.
응.
예쁘지요?
어.
예,
어.
예, 여기는 공이 들면은 요렇게 이쁘게 탄생하는 거예요, 어르신들. 예. 어르신들 오늘 색칠하고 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귀엽다, 야.
이거 보세요. 저쪽에 사진 찍는.
음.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제가 그러다?